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영상 하나 같이 볼 텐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서 나온 체스 장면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해리포터를 알고 계실 거고 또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체스 장면을 기억하고 계실 건데, 자, 영상을 같이 보면서 이제 얘기를 나눠보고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해리포터와 친구들이 이제 앞으로 지나가려고 하는데 손님들이 칼을 꺼내 들고 앞을 가로막습니다. 자, 이제 뒷걸음질을 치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고민에 빠졌어요.
Now what do we do?
It's obvious, isn't it?
자, 이제 이 극상에서 이 론이라고 하는 이 친구가 그 체스를 되게 좋아하고 체스를 잘하는 설정으로 나오거든요.
Play away across the room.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나서서 자신이 지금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Right. Harry, you take the empty bishop square.
자, 해리포터한테는 너는 비숍이 되라. 그리고
Hermione, you'll be the queenside castle.
헤르미온느한테는 이 queenside 룩이 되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뭔가 따뜻함을 느끼셨나요? 뭔가 따뜻한 말을 해줬는데, 이 헤르미온느가 극상에서 체스를 되게 잘 못하는 그 설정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체알못이에요. 근데 얘가 이제 룩이라고 얘기하면 모를 수 있으니까 queenside에 있는 castle, 그 룩이 성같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queenside에 성같이 생긴 그걸 되라 라고 하니까 헤르미온느가 알아듣죠. 그러니까 론이 굉장히 따뜻한 남자예요.
As for me, I'll be a knight.
그리고 자신은 나이트가 되겠다 라고 지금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자, 이제 주인공들이 자리에 위치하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queenside 룩이 이제 헤르미온느, 그 다음에 kingside 비숍이 해리포터, 그 다음에 여기 나이트, 귀엽게 나이트에 올라가 있는 론이 이 kingside 나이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경기가 시작이 되죠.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What happens now?
Well, white moves first, and then we play.
자, 백이 첫 수를 두면서 경기가 시작될 거라고 얘기하고, 백이 2폰을 두 칸 앞으로 올리면서 이제 오프닝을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흑이 응수를 해줘야겠죠?
Ron, you don't suppose this is going to be like real wizard's chess, do you?
자, 아직까지 긴가민가해요.
You there, D5!
이게 어떻게 되는지. 자, 근데 흑의 폰이 이제 너 거기 D5로 이동해! 라고 이제 Scandinavian 오프닝을 사용합니다. 지금 백과 흑이 서로 간에 이제 대치가 중앙에서 됐고, 이건 Scandinavian 혹은 center counter defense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오니까 백의 폰이 칼을 들고서는 그냥 박살을 내버려요. 자, 그러니까 놀랐죠? <laughs> 입이 떡 벌어졌어요.
Yes, Hermione. I think this is gonna be exactly like Wizard Chess.
이제 주인공들이 이제 현실을 인지를 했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난타전이 진행이 됩니다. 자, 서로 간에 막 이제 박살이 납니다. 근데 연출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Castle to E4!
기물들도 정말 멋있고 이 헐리우드 연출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Pawn to C3!
막 철퇴가 막 오가면서, 그리고 얘가 퀸이에요. 이게 백의 퀸이거든요. 퀸이 지금 해리포터를 노려보면서 지금 앞으로 와서 룩을 박살을 내버립니다. 자, 여기서 잠깐 좀 끌고 갈게요. 이 포지션은 제레미 실만이라고 하는 미국의 인터내셔널 마스터가 구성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요거는 인터넷에 이제 기본은 아니고 요 포지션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좀 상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 A3 칸에 있는 비숍이 해리포터고요. 그 다음에 저 뒤에 F8 칸에 있는 요 룩이 헤르미온느입니다. 그리고 G5 칸에 있는 요 나이트가 그 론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 그 상황을 보시면은 백은 퀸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흑은 퀸이 없어요. 하지만 흑의 기물들이 굉장히 활동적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흑이 좀 좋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지금 백의 킹이 꽤 위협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비숍이 킹의 움직임을 제한을 했고 룩까지 같이 협공을 하면서 이제 백의 킹한테 체크만 집어넣게 되면 체크메이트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이 흑의 차례라면 여기는 론이 H3 칸으로 딱 이동하게 되면 체크메이트로 경기를 승리할 수가 있죠. 근데 아쉽게도 지금은 백의 차례입니다. 그래서 백의 퀸이 이렇게 와서 폰을 일단 잡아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론이 정말 체스를 잘 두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론이 이제 룩을 C3 칸에 딱 배치하면서 이 퀸을 공격하고 동시에 H3 칸을 나이트가 올 수 있게끔 지켜줍니다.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이 해리포터에 대한 공격을 막아줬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해리포터가 C5 칸에 올 수 있게끔 이제 자리를 열어줍니다. 자, 지금 이 상황까지 진행이 됐고 퀸이 방금 룩을 잡는 장면을 보신 거예요. 룩이 완전 찔려가지고 박살이 나버렸고, 그 다음에 룩을 그냥 무슨 골프채 휘두르듯이 <laughs> 칼로 룩을 완전히 버려버립니다. 지금 해리포터도 당황했어요. 지금 큰 위협을 느꼈고, 지금 퀸의 모습이 역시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해리포터와 론이 지금 상황을 인지했어요. 지금 어떤 상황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퀴즈를 내볼게요. 지금 흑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두수 체크메이트고 다른 하나는 세수 체크메이트거든요. 그냥 그거를 각각 찾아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퀴즈를 푸셨다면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Wait a minute.
자, 헤르미온느는 지금 상황이 이해가 안 돼요.
You understand right, Harry? Once I make my move, the Queen will take me.
자, 론이 얘기합니다. 자신이 수를 두면 퀸이 자신을 잡을 거고,
Then you're free to check the king.
자, 그러면은 해리포터 너가 킹을 공격할 수 있을 거야.
No. Ron, no!
안 돼. 그럼 안 돼.
What is it?
지금 헤르미온느는 <laughs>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He's going to sacrifice himself. No, you can't!
<laughs> 자, 이 상황을 얘기해주니까 그제서야 이제 안 된다고 이제 말리기 시작하죠.
There must be another way.
Do you want to stop Snape from getting that stone or not?
자, 근데 지금 이제 론이 이 역시 뭐 되게 멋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아까 헤르미온한테도 따뜻한 말을 해줬는데 지금 스네이프를 막아야 될 거 아니냐며 뭔가 더 큰 대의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겠다고 얘기를 해줍니다.
Harry, it's you that has to go on.
그리고
I know it. Not me, not Hermione, you.
자, 그리고 이 정말 멋있는 말이죠. 자신도 아니고 헤르미온느도 아니고 너가 있어야만 이제 그 악당들을 막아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제서 이제 해리포터가 수긍을 하죠. 아, 멋있어. 론이 진짜 제일 멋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론의 선택은
Knight to H3.
자, 나이트가 H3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아까 상황 보시면은 여전히 백의 킹이 갈 수 있는 칸들이 그 공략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체크만 들어가주면 돼요. 자, 그러면 나이트가 H3 칸에 딱 들어가게 되면 이제 퀸이 얘를 잡아낼 거거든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수에 어떻게 되냐면 이 퀸이 지키고 있던 C5 칸에 이제 해리포터가 이동하면서 상대한테 이제 강한 공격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게 이 극상에서 진행이 된 거고, 자, 근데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제가 아까 그 답이 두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자, 그 방법인데, 자, 그거는 비숍이 먼저 C5로 가면서 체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지금 이걸 막아야 되기 때문에 퀸이 비숍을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럼 나이트가 H3 칸으로 이동하면서 체크메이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경기를 승리합니다. 자, 근데 이 그 두 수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보시면 비숍이 C5로 가면서 해리포터가 희생이 되고 맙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구성이 잘 돼 있다고 하는 게 그게 진행과 딱 맞아 떨어지죠. 그러니까 해리포터를 희생하지 않고 지금 론이 자신을 희생한 그 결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이트가 이제 H3 칸으로 들어가게 되죠. 자, 나이트가 이동합니다. 근데 곡선 움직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앞으로 두 칸 먼저 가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오른쪽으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슉 들어오면서 상대 백의 킹을 공격을 했고요. 그리고 멋진 대사를 날리죠.
Check.
체크. 아, 지금 퀸이 막 노려보는데 너무 무섭죠? 지금 노려봤고요. 퀸이 서서히 다가옵니다. 와, 나이트를 그냥 찔러서 완전히 박살을 내버려요. 론이 결국 retire 되고 말았습니다.
Run!
론!
No! Don't
자, 헤르미온느는 <laughs> 역시나 체알못이기 때문에 막 구하려고 가는데 지금 무기 움직여버리면 지금 다 된 밥을 이제 망가뜨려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급해졌어요. 지금 삿대질하고 있잖아요. 너 움직이지 마.
move! Don't forget,
We're still playing.
자, 굉장히 진지해졌죠? 그래서 해리포터가 자, 이동합니다. 지금 대각선으로 그래서 C5 칸으로 가서 백의 킹을 공격하고요.
Checkmate.
자, 틀렸죠? 체크메이트가 아닙니다. <laughs> 지금 체크메이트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체크예요. 자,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백의 킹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없고, 그 다음에 지금 백의 킹이 공격을 당했으니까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맞거든요. 근데 체크메이트가 아닌 게 지금 백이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퀸이 E3 칸에 오면서 이게 수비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수비라기보다는 그냥 한 수를 버는 거죠. 그냥 어차피 퀸이 잡히게 되면은 그 다음에 체크메이트가 맞아요. 근데 요 공격한 것만으로는 체크메이트는 아니고 막을 수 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체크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마 그 연출상으로, 그러니까 해리포터는 보시면은 뭐 나이트 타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한데 이 퀸을 뭔가 이게 막 부실 수도 없을 거고, 그리고 지금 딱 요 상황에서 경기를 끝내야 뭔가 딱 그 전개가 좀 매끄러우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의 킹이 칼을 떨어뜨리면서 경기를 포기합니다. 칼이 이제 바닥에 떨어졌고요. 그리고 해리포터가 자, 승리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 다음 장면으로 전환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해리포터에서 나온 그 체스 장면을 같이 살펴봤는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장면 또 기억해 주시고 있을 거고, 체스 하면은 이 장면이 먼저 떠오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재밌게 일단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또 다른 영상에서 좀 체스 장면이 나오는데 좀 궁금하다 하시는 게 있다면 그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또 만나요.